당신이 비싼 견적서를 받은 이유, 아는 지인이 내는 금액이랑 내가 내는 금액이 다르다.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어쨌거나 차를 사는 입장에서는 똑같은 물건을 사는 건데 이왕이면 값이 저렴하길 원하는 건 당연하거든요. 차마다 영업사원마다 회사마다 값이 차이가 있다고 하니까 도통 뭐가 뭔지 헷갈리시죠? 영업 현장에서 뛰고 있는 사람만 알 수 있는 꽉 찬 정보 세 가지 지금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업사원 마진이 너무 큰 경우가 있어요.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가끔 한탕 크게 하시려는 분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분들도 나름의 입장이 있겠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맞는 영업 방식은 아닌 듯합니다. 사람 분별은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것 같으니 말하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로 한 군데 렌탈사만 취급하는 경우, 사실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인데요. 우리나라에 캐피탈이 정말 많아요. 많은 캐피탈들은 서로 경쟁하는 각각의 회사인 거고요. 이 캐피탈들도 더 나은 실적을 내기 위해 좋은 가격이나 심사 조건을 걸기도 합니다. 이 많은 캐피탈의 판권을 모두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고요. 그중 한 군데 소속으로 하나의 상품만 취급하는 영업사원이 있어요. 당연히 모두 취급할 수 있는 영업사원이 비교가 가능하니까 더 좋은 가격을 가져올 수 있고요. 출고가 빨리 된다든지 하는 정보가 많을 확률도 더 높습니다. 세 번째로 계약 조건이 다른 경우에요. 삼 년 계약이랑 오 년 계약을 비교했다거나 선납금이 들어갔는데 이걸 생략하고 얘기한 경우에요. 아니, 내가 아는 사람은 그랜저를 한 달에 사십만 원에 탄다는데 왜 내가 받은 견적은 한 달에 육십만 원이에요? 보통 술자리에서 얘기하는데 선납금이 얼마 들어간지까지는 얘기하지 않거든요. 자신은 그 사람보다 주행거리가 더 많을 수도 있고 선납금을 덜 넣었을 수도 있고 옵션이 다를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금리가 올라서 차이 날 수도 있는 거고요. 지인보다 비싼 값에 계약했다고 하면 배 아프거든요. 기준점이 잘못되면 자동차를 알아보면서 괜히 혼란만 줄 수 있고요. 그래서 지인이 알려줬던 가격을 내 차를 구매하는 데 참고할 거라면 정확한 계약서나 견적서까지 보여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혼선이 없고 깔끔하게 생각을 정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차를 파는 사람이고 차량 구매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오늘 했던 얘기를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건 우리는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단순한 궁금증이든 견적이든 댓글과 문의는 환영입니다.